네, 이번에는 그 다음 arrive야. 도착이다, 도착. 이렇게 어, 빼놓고 F도 빠졌죠? 그냥 R하고 A가 있어요. 너무 쉬워. 어떻게 형 말고 ra 하면 되는 거야. Ra, 그쵸? Ra, ra, 그쵸? 어떻게 해야 될까요? Arrive, E, arrive. 시작. Arrive 할 때 arrive 내는 게 아니고 바람만 빼주면 돼요. 진동. 그쵸? V의 특징은 바람을 빼준다. 진동을 하면서. 지금은 arrive. 안 그래. 시작. Arrive. 시작. Arrive. 시작. Arrive. 이렇게 되는 거죠. 간단하죠? Arrive. 빨리 해도 arrive. 천천히 해도 arrive. 빨리 해도 arrive. 그 다음 always. 어, C 거꾸로가 앞으로 나왔습니다. 자, 두 가지가 있죠. C 거꾸로가 맨 앞에로 나왔어요. 그렇죠? 자음 없는 모. 네, 어떻게? Or예요. C 거꾸로는 or라고 했죠. 근데 얘는 O, 그쵸? 그 다음에 강세가 있고 장음이 있고 L 있고 W, E, I, Z가 있습니다. C 거꾸로와 장음과 L 발음까지만 할게요. 그럼 어떻게? All, yeah, all, all, all. 그죠? O로 시작해서 어로 끝나는 거죠. 이중 모음 같이 어, 어에다 을 붙이니까 all. 뭐 A L L, 그죠? All 전체 뭐 이런 거 전체 했을 경우에 그때 이 발음과 같아요. 발음 기호가 all, yeah, all, 오케이, all. 그 다음에 W E I Z까지만 해볼게요. 그러면 W는 뭘로 끝났죠? 그죠? W, U로 끝났죠. W, U로 끝났죠. 그렇기 때문에 이 W의 발음 기호는 U로 시작하면 됩니다. 그래서 U, W, E, Z예요. Way, 진동. Ways. 시작. Way. 앞에 있는 거 always. 그래서 길게 always. 근데 강세가 앞에 있었죠. 그래서 alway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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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ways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그 뒤에 있는 발음기호는 W I Z라고 돼 있어. Always, always. 빨리 하면 이렇게 될 수도 있죠. 이렇게 발음해도 되고 저렇게 발음해도 되고. 하지만 발음 기호는 나와 있는 이 두 가지 정도 안에서 발음을 내면 돼요. 일단 이렇게 익히시고 더 많이 여러 번 오백 번 이상 뭐 발음을 연습하고 뭐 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빵 터져서 본인이 어, 익숙해진 발음과 또 다른 발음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그렇게 배우지 마시고 오리지널, 정석으로 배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그 다음은 애플입니다. Oh my. 애플 같은 경우는 팔랑개비죠. 팔랑개비다. P와 L 간단하죠. 근데 어떤 사람들은 이거를 팔랑개비를 에아라고 해요. 에아. 그러면은 뭐, 뭐 그럴 수도 있죠. 애플, 애플 뭐 같은 말이죠. 근데 저는 그냥 팔랑개비는 길게 빼주면 됩니다. 몇 음? 그렇죠. 일 점 오 장음. 그래서 애플이 아닌 apple. 그렇죠? L 그 다음에 P는 포인트가 뭐였어요? 좀 발음을 빼야 돼요. 그래서 P. 근데 L이 있으니까 pull이 되겠죠. pull. 그렇죠? 그래서 apple 시작. apple 시작. apple. 그렇죠? 에 강세가 있어요. apple. 그렇죠? 그거만으로도 만들어집니다. apple. 오케이, 잘하셨어요. 자, 다음은 alike죠. alike. 뭐 alike라 그러나요? 아무튼 여기서는 이 거꾸로는 뭐 많이 했으니까 일단 접어두고 L이 어떻게 돼요? L이 자음으로 왔죠. 받침이 아닌. 그럴 때는 O로 시작하는 거죠. O, L로 시작한 단어 앞에 무엇을 붙인다? 그렇죠? 도움 닫기 O를 붙인다. L, 을의 마지막 발음으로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럼 O 다음에 아, 이, 크니까 like. 그렇죠? 좋다. Like, like. 근데 앞에 뭐가 붙어있죠? 어가 있어요. 그래서 o, alike가 되는 거예요. Alike, alike, like가 아니라 alike. 그렇죠? Alike. 자, 액센트는 어디 있어요? Lie 있었죠? 그러면 alike, alike, alike. 그렇죠? 어, 어니까, 그렇죠? 의어니까 alike, alike. 시작, alike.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 많이 좋아하는 아메리칸이 나왔습니다. 아메리칸. 아메리칸 발음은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아메리, 아메리칸 할 때는 발음기호가 이 거꾸로예요. 아메리칸이 아니야. 뭐야? 어예요. 자, 그럼 빼고 M이 왔어요. 그럼 M 앞에 아까도 말했지만 M이 자음이 왔을 때는 입술을 먹고 한다. 그죠? 알파벳 M의 마지막 발음 음을 시작으로 하면 되겠죠. 음, 근데 얘는 E가 왔죠? E 거꾸로 아닌 그냥 오리지널 E 짧은 E가 아닌 그냥 일 단음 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매. 근데 R이 왔어요. R하고 I가 왔어. 근데 R 앞에 뭐를 붙이다 그랬죠? 자음 왔을 때. 그렇죠? Her 말고 우야. Re가 되는 거예요. Re. 우리 할 때. Re. 그 다음에 C 거, E 거꾸로죠? 그러면 K, E 거꾸로 N은 어떻게? Con, con. 해서 하나씩 하면 a, me, re, con. 그죠? 그래서 연결하면 American 이 되는 거죠. American. 시작. American. 짧은 단어든 긴 단어든 이 삼자음이 들어옵니다. American. 시작. American. 시작. American. 시작. American. 그죠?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은 음, 점점 쉬워지죠? 반복이 되었으니까. 자, E 빼놓고 K는 뭐라 그랬어요? 그죠? 이 C, 알파벳 C. 발음기호에는 알파벳 C가 없죠. 그죠? 그냥 이 C지만 발음기호에서는 K 발음으로 통일이 됩니다. 그냥 K 발음 빼주는 거예요. 이미 배웠잖아요. K, K 할 때처럼. 그죠? 그러면 K 다음에 A가 왔으니 커가 되겠죠. 커. 운, 우, 은, 트. 그래서 count. 근데 앞에 뭐예요? 이 거꾸로가 있었죠. 그러면 count가 아닌 account이야. Accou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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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ccount가 되는 거죠. 발음 기호가 카에 있죠. Account, account. 반박자. Account, account, account. 그래서 사람들이 영어로 말할 때 count, American, like, apple 이렇게 하는 이유가 리듬이 그냥 타죠. 음, 삐용삐용. 죄송합니다. 제가 다음 걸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